스페셜 무대 하나 더 있죠?
네, 그러면 환기단과 탑세븐이 새로운 유닛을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세 분이 평소에 자주 만나서 밥도 먹고 즐기는 사이라고 하더라고요.
아까 들었던 얘기 아니에요?
아, 그분들 맞습니다.
걔들이죠?
진욱의 진, 박서진의 진, 그리고 방고 재하까지 진진재하 나와주세요.
진진재하 음악 주세요.
주세요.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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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러 와요. 외로울 땐 나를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땐 나를 보러 오세요. 깊은 밤 잠 못 들 땐 전화를 해요.
서진아, 여보세요?
괴로움은 멀리 던져버려요. 서러움은 잊고 웃어보아요. 포근히 아픈 마음 감싸드릴게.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땐 나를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땐 나를 보러 오세요. 언제든지 보러 오세요.
1, 2, 3, go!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땐 나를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땐 나를 보러 오세요. 언제든지 보러 오세요.
Hey, come on! Hey! Hey!
날 보러 와요.
예, 아, 깜찍합니다. 야, 진진재하.
아, 발랄하다.